안녕하세요, 쏘민ssomin입니다. 네, 오늘은 어, 생각보다 저희 히트투에서 보스몹 위치를 찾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보스몹 위치를 찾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네, 우선은 보스몹이 있는 위치를 찾으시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것이 보스들은 항상 일 채널에 있다는 거, 일 채널에 있고요. 좌측을 보시면 세 번째 보스 정보가 있어요. 거기에서 원하시는 보스몹 클릭하셔서 위치 파악하신 후에 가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변이체인데요. 변이체 같은 경우는 채널, 하드 채널, 그리고 일 채널의 이 소용돌이 아이콘이죠. 둘 중에 한 군데에서 뜬다고 보시면 되세요. 맵 열고 나면 이렇게 붉게 소용돌이가 치고 있는데요. 이곳으로 이동하셔서 몹을 잡으시면 교환소, 모험의 표식을 습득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뜨는 보스몹을 잡으면 황금 조각 또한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을 드랍을 하는데 어, 제가 정확하게 파악은 조금 어려워요. 지금 현재 맵을 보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아서 빠르게 공유하기 위해서 좀 더 디테일하지 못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제가 삼십오 레벨인데 영월에서 북부에 뜨는 변이체들은 솔직히, 어, 탱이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 점 염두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상입니다.